우리의 일상생활에서 자주 찾아볼 수 있는 스마트워치, 기능 또한 정말 다양합니다. 이 중에서도 심박수 측정은 빼놓을 수 없는 핵심 기능인데요. 스마트워치뿐만 아니라 최근 막을 내린 이천이십 도쿄올림픽 양궁 경기에도 선수들의 심박수를 측정해 나타낸 점이 화제가 되어 또 다른 재미 요소를 주었습니다. 그럼 이제 심박수 측정 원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지난 이천십사 년 심박수 측정 기능을 처음 넣은 갤럭시 에스 파이브가 출시되었습니다.
They wanna get my gold on the ceiling.
이때부터 이번 도쿄올림픽의 양궁 경기에 이르기까지 병원이 아닌 일상생활 속에서의 심박수 측정 기술은 나날이 발전해왔습니다. 갤럭시 워치나 애플워치는 모두 광혈류 측정기를 이용하여 심박수를 측정합니다. 이때 광혈류 측정기란 기본적으로는 빛을 통해 혈류를 측정하는 것으로 빛을 뜻하는 photo, 변화를 뜻하는 plethysmos, 그리고 기록한다는 뜻을 가진 graphos의 세 단어가 합쳐진 용어입니다. 약어로는 피피지라고도 부릅니다. 스마트워치의 뒷부분에는 두 개의 초록색 빛을 내는 엘이디와 두 개의 센서가 있는데, 스마트워치의 뒷부분에 있는 녹색 엘이디를 피부에 쏘게 되면 손목 동맥에서 반사된 빛이 변하는 것을 센서가 인식해서 손목 동맥의 맥박을 측정하게 됩니다. 심장이 박동을 할 때마다 동맥의 혈류가 변하는데 이를 광센서로 인식하여 기록하는 원리입니다. 이 기술은 의학 드라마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의료용 산소 포화도 측정기와 유사해 보입니다. 그렇다면 심박수 측정 원리에서 이 둘의 차이점은 무엇일까요? 의료용 산소 포화도 측정기는 스마트워치와 달리 손가락을 통과한 빛이 어떤 파장을 나타내는지를 측정합니다. 더 자세히 말하자면 산소와 결합한 헤모글로빈은 적외선을, 산소와 결합하지 않은 환원 헤모글로빈은 약 육백육십 나노미터 파장대의 빨간 빛을 잘 흡수하는 성질을 이용합니다. 빛을 이용한다는 점에서는 세 기술 모두 비슷하지만 마지막으로 설명할 양궁에서의 심박수 측정은 비전 기반 심박수 측정 장비를 이용합니다. 비전 기반 심박수 측정 장비는 선수의 얼굴의 미세한 색상 변화를 감지해 혈액이 심장에서 파상을 이루며 전파하는 파장인 맥파를 검출하고 심박수를 측정합니다. 경기나 훈련 중 접촉식 생체 신호 측정이 어려운 점을 감안해 첨단 비전 컴퓨팅 기술을 활용하고 훈련 방해를 최소화하기 위해 방송용 원거리 고배율 카메라를 적용했다고 합니다. 활시위를 당기고 있는 선수 얼굴 영역을 판별하고 주변 노이즈를 걸러내는 별도의 안면인식 알고리즘을 개발했습니다. 지금까지 심박수 측정에 사용되는 세 가지 원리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